안녕하세요. 막돼먹은 식물집사 유월 여수에서 식물 근황을 알려드릴게요. 어, 이곳에 온 친구들은 베고니아를 비롯해서 무늬 아단소니, 그리고 싱고니움 친구들, 그리고 물꽂이 했던 친구들도 같이 데리고 왔어요. 데리고 오고 버랄막스, 여기 예쁜 무늬가 나왔죠? 연두빛 이런 무늬가 나와서 마치 뭐랄까 음, 트리칼라 같은 느낌이 나죠? 트리칼라 같은 느낌이 나고, 레오데보리아 이 친구도 왔고요. 자, 여기 붓꽃도 하나 왔네요. 그리고 제가 사랑하는 구독자님이 주신 무늬 금전수, 그리고 무늬 아이비, 음, 제가 가지고 있는 최고가 중에 하나니, 하나인 무늬 루즈, 저기 뒤에 네트워크까지 여러분께 소개를 했고요. 아, 보이시나요? 이렇게 탁 트인 바다가 보이는 이곳은 디오션 리조트입니다. 여기 디오션 워터파크도 있고 디오션 호텔, 그리고 제가 삼 개월 동안 일하게 될 광장 카페인데요. 이 친구들을 안 데리고 올 수가 없었어요. 물론 뭐 나눔하고 또 기르실 분들한테 드리기도 하고 했는데, 중요한 거는 이렇게 작은 친구들, 이제 막, 어, 잎꽂이를 한 친구들까지 두고 올 수가 없어서 아이들이 쓰던 서랍장을 빼와서 이렇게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있어요. 어, 그리고 제가 가져온 것은 혹시 모르니까 이쪽에 화분에 또 흙에 벌레들이 침투할 수 있어서 이 광장이다 보니까 총진싹 데리고 왔고요. 그리고 최신형이죠? 최신형 영양제 닥터조 K코트, 뜯지도 않았네. 언박싱 해야 되겠어요. 그리고 물꽂이한 친구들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앞으로 식물 근황 차근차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 친구들이 이렇게 서랍 속에 있다 보니까 거의 온실 효과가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이 상태에서 물을 주고 이 상태로 보관을 하려고 하거든요. 자, 고사리는 거의 사망 직전이고요. 여기 싹이 나오고 있는 친구는 싱고니움 같아요. 이건 이름 모르겠고, 자, 달개비를 비롯해서 어머, 이 레드, 이거 핑크 싱고니움인가요? 그리고 산세베리아도 있고요. 이렇게 작은 친구들은 다른 분들께 맡길 수가 없어서 제가 직접 데리고 온 친구들이에요. 음, 스킨답서스 있고요. 여기 보시면 아, 아! 드디어 무늬가 보이나요? 이게 작은 친구죠? 몬스테라, 힘의 몬스테라, 무늬 힘의 몬스테라 바리에가타예요. 자, 이렇게 잎꽂이해 놓은 친구들 여러분과 함께 구경하고 있고요. 자, 다음에 하나하나 여러분과 함께 자세한 모습들을 한 두 달 반 정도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